문재인 대통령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이 심각한 위기에 빠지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 협력과 문재인 정부의 노력으로 코로나 사태를 효과적으로 통제해 나가고 마침내 코로나 백신 개발에 우리 대한민국이 미국, 중국을 앞서 성공함으로써 새로운 코로나 이후 시대를 이끌어나갈 수 있도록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하는 민주당 정부, 그 핵심 실무 책임자 윤관석 지지를 호소드립니다. 저 송영길도 함께하겠습니다. 정말 우리 윤관석 의원님 일 잘하고 뭐든지 맡겨도 안심이 되는 분입니다. 인천시의 대변인으로 삼십오 년 남동의 지킴으로써 이 우리 당의 총괄 수석 정책위 부의장으로서 정책을 조율해온 윤관석 의원, 차별 없는 재난기본소득 전 국민에게 지급할 수 있도록 윤관석과 송영길 뒷받침해 나가겠습니다. 지금도 코로나와 싸우고 계시는 인천시 그리고 남동구청 관계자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를 보냅니다. 공적 마스크 오부제에 협력해 주신 약사님과 그리고 불편을 감수하고 함께 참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마스크 생산업체가 이십 개였던 게 백삼십칠 개로 증가해서 하루에 천이백만 개의 마스크를 생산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든 게 문재인 정부입니다. 코로나 진단키트와 드라이브스루 검진에 앞서갔던 저희 대한민국, 이제 사 일오 총선을 아무런 사고 없이 무사히 치러낸다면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다시 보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 코로나 백신 개발에 저희가 성공해서 저와 윤관석 의원이 인천시에 있을 때 송도에 유치했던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이 코로나 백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학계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역량으로 코로나 백신 개발을 가장 먼저 선도함으로써 세계를 선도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만들어 봅시다. 야당의 발목 잡기와 보수 언론의 저주에 가까운 비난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한민국은 전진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이낙연 선대위원장 그리고 윤관석과 함께 전진하고 있습니다. 저 송영길 우리 남동구민과 함께 윤관석은 다시 국회로 보내줄 것을 다시 한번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기호 일 번 윤관석 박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윤관석! 다시 한번 인천권역 선대위원장이신 송영길 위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다음은 준비된 국토교통위원장 삼십오 년 남동지킴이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윤관석 국회의원 후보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와 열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남동주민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곳 모래시장을 지나고 계시는 구월동 주민 여러분, 그리고 모래시장의 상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동의 교통혁명을 주도하고 있는 인천과 남동의 교통혁명의 기관차 기호 일 번 윤관석 여러분에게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먼저 이렇게 주변의 교통의 흐름에 조금 어려움을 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여러분 잠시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제까지 사전투표 있었는데 많이들 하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사전투표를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번 사 일오 총선은, 이번 투표는 무엇보다도 막말하는 정치 세력을 확실하게 몰아낼 것인가, 또한 코로나십구를 잘 대처하는 세력을 국회로 진출시킬 것인가, 이것을 선택하는 선거입니다. 맞죠? 네! 막말 정치는 아웃입니다. 코로나 대응을 잘하는 현 정부와 집권여당과 기호 일 번 후보에게 압도적으로 표를 모아주십시오. 코로나십구로 얼마나 어려움이 많으십니까? 하지만 우리 문재인 정부 잘 대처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아직 부족하지만 전 세계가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저희 당은 시작부터 선거 대책위보다 먼저 코로나십구 국난 극복 대책위를 만들어서 전당적으로 모든 후보가 대처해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앞장섰던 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인천에 앞장섰던 분, 여기 좀 아까 연설했던 송영길 전 시장, 송영길 상임선대위원장 다시 한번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잠시 후면 최장수 총리를 역임하시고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코로나 국난극복 대책위원장이시자 상임, 상임선대위원장께서 오셔서 저 기호 일 번 윤관석에 대한 확실한 지지를 호소하실 겁니다. 여러분 이따 오시면 열렬히 환영해 주시고 저 기호 일 번 윤관석에게 힘을 모아, 모아 주십시오. 사랑하는 남동주민 여러분, 또한 코로나로 경제적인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경제적인 긴급 대책들이 정부와 저희 당의 주도로 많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전 국민에게 지급되는 긴급재난지원금 알고 계시죠? 저 기호 일 번 윤관석 정책위 수석부의장으로서 인천시당 위원장으로서 인천시민과 전 국민에게 지급되는 긴급재난지원금 앞장서서 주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남동 발전을 위해서는 교통혁명이 중요합니다. 지티엑스피 이야기, 이야기 들어보셨죠? 물 좀 먹고 하겠습니다.
저 목이 많이 쉬었어요.
남동의 발전을 위해서는 지티엑스피가 빨리 빨리 조기 추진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국회에서 삼선의 힘으로 지티엑스피 조기 추진과 남동의 교통혁명을 확실히 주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더 많은 교통혁명을 위해서 여러분이 사전투표에 이미 많은 선택을 해주셨듯이 오늘 십오일 기호 일 번 저 윤관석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도와주시기를 강력히 호소합니다, 여러분.
윤관석! 윤관석! 윤관석!
우리 윤관석 후보님의 목이 메입니다. 저희들은 마지막까지 겸손한 자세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인천 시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이번 총선을 통해서 확인된 민심을 반영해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정말 싸우지 않는 국회, 제대로 민생을 살피는 국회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우리 이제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이 도착하고 있습니다. 열렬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낙연 상임위원장님 바쁘신데 이렇게 저희 인천 남동구를 찾아주신 것 감사드리고, 오늘
사랑하고 존경하는 모래내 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모래내 시장을 찾아주신 남동구민 여러분, 오늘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님께서 인천의 승리, 인천의 발전, 인천과 남동의 교통혁명 윤관석 후보를 지지해 주고자 인천에 오셨습니다. 이곳 남동구 모래내 시장이 그 첫 유세입니다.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께서는 역대 최장수 국무총리를 역임하시며 문재인 정부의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이끄셨습니다. 현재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코로나십구 국난극복위원장을 맡아 성공적인 방역과 긴급 재난지원금 등 민생경제 활력을 위해 진두지휘하고 계십니다. 안정적인 국정운영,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님을 모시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인천 남동을 주민 여러분, 이낙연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미 여러분이 결심하고 계시겠지만 남동을은 윤관석 의원이 필요하다고 굳게 믿습니다. 남동을 주민 여러분께서 윤관석 의원을 다시 한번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관석은 자타가 공인하는 더불어민주당 최고의 정책 전문가입니다. 이제는 정치도 정책으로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저 내용 없는 말싸움이나 하는 그런 정치는 이제 끝내고 지역을 위한 정책, 정책, 국가를 위한 정책을 놓고 협상하고 타협하는 그런 정치로 발전해 가야 합니다. 그런 정치에 가장 잘 준비되어 있는 사람의 하나가 윤관석 의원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윤관석 의원을 지지해 주십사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남동을을 비롯한 인천에는 교통혁명이 시급합니다. 남동을은 도시재생 사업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 국회로 치면 국토교통위원회 사업입니다. 윤관석 의원은 국토교통위원회 여당 간사로서 이 모든 사업들을 관장할 위치에서 일을 해왔고 성공적으로 해왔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지티엑스비 예타 선정, 예타 통과, 제이 경인선 예타 사업 선정, 만만치 않은 일들을 해낸 것도 윤관석 의원이 교통 분야 전문가로서 그 상임위원회 여당 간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윤관석 의원에게 그 일을 계속 맡겨주시는 것이 그 일이 빨리 이루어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굳게 믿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윤관석을 더 써주십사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여러분이 사랑에 맞지 않는 송영길 의원도 와 계십니다마는 우리 송영길 의원 더 많이 키워주시고 윤관석 의원도 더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일부 보도와 달리 이번 선거 전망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대단히 조심스러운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
이번 국회는 코로나 위기를 정부와 함께 극복해야 하는 그런 국회입니다. 여당이 국가적인 이 위기를 빨리 극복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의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라는 이 전염병과 코로나십구에 따른 경제적 고통을 동시에 빨리 극복하려면 정부 여당에게 안정적인 의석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윤관석 의원 꼭 국회로 보내달라고 부탁도 부탁드립니다. 코로나십구는 큰 고통이고 불행입니다. 세계적으로 십만 명 이상이 이 전염병으로 사망했습니다. 국내에서도 몇백 명이 목숨을 잃으셨고 그보다 더 많은 수의 가족이 소중한 가족을 잃으셨습니다. 훨씬 더 많은 국민들은 생계의 걱정으로 나날이 나날이 힘드십니다. 이렇게 코로나십구는 불행이지만 그러나 불행 중 다행으로 국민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은 이제 세계의 방역 모범국가, 진찰 모범국가로 온 세계의 주목을 받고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예, 오늘 아니면 이제 만나기 힘들어요.
적어도 이번 코로나십구 국면에서 대한민국은 세계 일류 국가가 됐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선거 때니까 이렇게 거리를 다니지 엄청 바쁘신 분이잖아요.
이미 방역과 진찰에서 대한민국은 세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일정을 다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개발한 진찰 키트는 세계 백이십육 개 나라가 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 반도체도 현대자동차도 불과 이, 삼 주 사이에 백이십육 개 나라에 수출되는 그런 상품은 일찍이 없었습니다. 아마 세계에서도 이런 일은 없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뿡뿡님 어서 오십시오.
그만큼 여러분의 조국 대한민국은 위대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방역과 진찰에서 이렇게 세계에 기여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치료에서도 세계에 기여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녹십자에 다녀왔는데 녹십자 사장님 말씀하시기를 올해 하반기 이전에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개발되어서 코로나십구가 치료될 것 같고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세계에서 제일 먼저 개발하는 기업은 대한민국 기업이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저한테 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옥련동 구인대 사거리.
네, 다음이 주암역 남광장, 그리고
그 말씀이 참으로 좋았지만 약간 그럴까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정사진 중앙시장 그렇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생기는 일 보면 그 사장님 말씀이 믿음직했습니다.
마지막이
그 사장님 말씀대로 이루어질 수 있겠거나 하는 신념이 생기게 됐습니다.
신해촌 이법 이 편한 세상인가 거기.
그 일이 무슨 일이냐? 첫째, 혈장 치료로 환자 두 명을 치료가, 치료를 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둘째, 서울대학교 김빛내리 교수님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유전자 해독을 세계 최초로 성공해서 치료제 개발에 성큼 다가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은 머지않아 치료에서도 인류에게 기여할 수 있게 되었다.
아, 다 다음이에요. 네, 삼십 분까지
이 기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은 다른 분야에서도 세계 일류 국가가 될 자격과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암역이
왜 그렇게 믿느냐? 국민이 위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은 국내에서 코로나십구 제일 호 환자가 발생한 일월 이십일 이후 지금까지 석 달 가까운 동안 사재기 한 번 하지 않았고 마스크로 많은 불편을 겪으셨지만 사회적인 혼란을, 혼란이 야기될 정도까지는 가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는 마스크도 드디어 안정됐고 지역 신보와 소신공, 소진공, 소상공인 진흥공단 이 제공하는 자금 지원 받는 문제도 이제는 안정돼 가고 있습니다.
다섯 시.
우리 국민들이 견뎌주시고 이해해주시고 기다려주시고 협력해주신 덕분입니다. 이렇게 위대한 국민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다른 분야에서도 세계 일류 국가가 될 역량과 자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 일 인당 소득이 싱가포르 수준만 발전된다면 대한민국 전체 국력은 일본을 능가하게 됩니다. 그날이 몇 년 안에 온다고 장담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 생전에 그날을 보고 싶은 꿈을 가지고 저희들은 노력할 것입니다. 세계 일류 국가가 될 역량과 자격을 갖추고 있는데 그러나 숙제가 있습니다. 정치가 지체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일류인데 정치는 삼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여러분께 여쭙습니다. 일류 국민이 일류 정치 못 만들 이유가 어디 있느냐고 여러분께 여쭙습니다.
일류 국민은 일류 정치 만들 수 있습니다. 일류 정치 만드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일류 정치인 뽑아주시면 됩니다. 일류 정치인 가려내는 방법, 그것 또한 뜻밖의 간단합니다. 쌈질하고 막말하고 일하지 않는 그런 국회의원 퇴출하면 됩니다. 어찌하여 국민의 세금으로 어마어마한 세비를 받는 국회의원들이 싸움하고 막말해서 국민께 상처드리는가? 그런 국회의원이 세비 받을 자격은 있는 것인가? 국민 여러분께서 엄정하게 심판해 주시기를 저는 여러분께 기대합니다. 어떤 당에서 어떤 후보가 막말했다고 금방 제명했어요. 며칠 뒤에 또 어떤 후보가 막말하니까 제명하겠다 했는데 며칠 뒤에는 탈당 권유 이렇게 물렁물렁해졌어요. 탈당 권유. 그래, 탈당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리고 그 막말이 잘못됐다고 하신 지도자도 오늘 또 막말을 했어요. 위도 막말, 아래도 막말. 이거 어쩌자는 것입니까? 국민 여러분께서 이 사람들을 혼내주실 때가 된 것 아닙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회가 싸움하는 국회에서 일하는 국회로 빨리 발전해야 됩니다. 특히 지금 같은 국가적 위기를 앞에 두고 우리는 싸울 겨를이 없습니다. 싸움은 편할 때 하는 겁니다. 지금처럼 급할 때는 우선 일하고 문제가 해결된 뒤에 싸워도 늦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윤관석 의원처럼 일하는 국회의원 꼭 보내주시고 누구누구처럼 입만 열면 막말하는 그런 분들은 조금 자숙기간을 드리는 것이 어떤가 여러분께 제안드립니다. 네, 남동을 주민 여러분의 결단을 믿고 저는 다음 행선지로 떠나겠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정적인 국정운영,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님께서 인천의 승리, 인천의 발전, 인천과 남동 교통혁명을 이끌 윤관석 국회의원 후보 지지 연설을 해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자리에는 한국노총 김영국 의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윤관석을 우리 모두 선택해요. 능력 있고 참된 일꾼 윤관석을 우리 모두 선택해요.
준비된 국토교통위원장 기호 일 번 윤관석, 더 빠르고 더 편한 남동을 위해 열심히 뛰겠습니다.
남동 경제 기호 일 번 윤관석이 책임져요. 민생 복지 기호 일 번 윤관석이 해낼게요. 더 빠르다 더 편하다 남동 발전 해낼게요. 준비됐다 위원장
끝난 거 이제? 어, 아, 이제 윤관석 어, 선거 유세는 이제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손오공 티비 그 취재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다시 또 내일, 내일 또 뵙겠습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 아이고.